안녕하세요. 깍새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참 이상하고 이상한, 참 신기하기도 하고요, 그런 동네로 여러분을 모시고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소 마고 있는지 옛날 나무 문이에요. 흙집이고 창고고 서래뜨죠. 지금 여러분은 초가집에 사람이 살고 있는 어르신네가 살고 계신 그 초가집으로 지금 들어갈 겁니다. 돌담 밑에 꽃들이 이렇게 예뻐요. 옛날 시골길입니다. 여기에요. 여기 실제로 어르신들이 살고 계신 그 댁이에요. 이미 또 다 없어지고 없을 집이에요, 집. 정말 초가집입니다. 요 자세히 보시면 약간 오래된 게 예전에 지은 거고, 저 위에 지금 새 집으로 덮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가을 집으로 초가를 만들어 놨어요. 예.
그래, 그 자네는 없었어.
아, 아유, 어머니, 아버님께서 살고 계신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집도 그 사진도 찍고 그럴까지.
아이고, 참. 어르신, 요런 풍경이 그대로 다 남아 있어요.
음, 음,
전 우물이에요.
내 우물.
야, 우물이, 물이 있어요?
물 있지. 물 적어도 백 년 넘었어.
백 년이요.
응. 백 년 넘었는데 아직 돌을 얼마나 잘 쌌는지 흐트러짐이 없어.
예. 야, 그러면 이 어르신네의 밑에 어르신들께서 싸신 거예요.
응. 그럼, 그럼, 그럼. 누가 쌌는지 모르지. 그 누가 또 참 솜씨가 있어. 밑에 저 나, 나무 목개 놓고 쌌는데 아직 나무 목개 그대로 있고, 나무 목개 위에 이제 돌을 하나하나 쌓더라고.
예. 야, 언제 싸신지 모르는 아주 역사 있는 우물 한번 가보시죠.
아이고, 모르지. 어. 왜 한 가봐요.
<laughs> 네, 어르신.
거기 저 그대로 또 많이 났어.
아, 물이 있다. 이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 풀 밑에 어르신 물이 있어요.
어, 물이 있어.
이거 중에 포도 되겠는데? 저 제 그림자가 보이나요?
참 그거 빠질라 조심해요.
아, 빠져. <laughs> 네, 어르신. 하, 참 요즘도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하네요. 저 어머님의 장독대 예, 집 좀 보십시오. 여전히 살아있는 우물도 있고요. 아니, 도로박이가 있구나, 여기. 물을. 아. 야, 지금도 속속들이 다 쓰고 계십니다. 어머니, 아버님이 허리가 많이 불편하신데 요 뒤안까지 다 돌보고 계세요. 저 대나무로 뭐 광주리 살림살이를 다 만들어 쓰셨겠죠. 이제는 정말 아니 이미 다 사라졌습니다. 이미 다 사라지고 초가집은 기념이나 어디 관광지나 있잖아요. 여기는 어르신들, 할머니, 할아버지가 여전히 살고 계신 곳이에요. 고사리를 따시면서 계시네요. 참 예스러운 정을 잘 본 것 같아요. 어르신도 건강히 잘 계세요.
예, 예.
귀한 집 잘 봤습니다. <laughs> 네, 어르신.
예, 잘, 잘 봐요.
네, 어르신. 다음에 또 바리깡 들고 올게요.
예, 예.
예. 네, 건강하세요. 자, 그러면 이 동네 또 뭐가 있는지 다른 집을 한번 가보시죠.
이거는 먹자기 나무예요.
아, 여기 우리 선생님 댁인데요.
자두나무.
네, 와.
엄청 크죠?
상황이 지금 달려있어요.
네. 달려 있어요.
잘 익었다. <laughs>
그거 나중에 한 여름 되면 나올 거고요. 전체 독채. 독채 펜션처럼 독채 민박입니다.
아, 이게 지금 나무가 몇백 년 된 것 같은데요.
백이십 년 됐습니다. 이 집이.
백이십 년이요.
네.
자, 여러분, 백이십 년 된 집에 들어가 보시죠.
와, 이게 다 살려놨다.
여기가 네.
이게 소밥통이에요.
네. 여기
야, 나 진짜 요 소, 요렇게 작은 소밥통 처음 봐요.
여기를 이렇게 바꿔놨어요.
와, 샤워장이에요.
네, 샤워장하고 그 화장실하고.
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백이십 년 석가래에 현대식 샤워실이에요.
<laughs>
뜨거운 물도 콸콸 나오고. 예.
여기도 있고요.
야, 이게 백이십 년 된 집이면
여기도 방입니다.
여기저기 손보고 사신 낡았을 텐데 여기는 그 민박도 하시나요?
네, 지금 체험 호 저기 독채 독채 민박입니다.
아, 독채 민박입니다. 여기는
한옥 체험이라고 합니다.
예천입니다. 와, 너무 멋스러운데요.
여기는 예전에 정지라고 해서 부록이에요.
네. 정지?
네.
여기 오시면 정지문 좀, 이 삐그덕 문,
네.
이 삐그덕 문인데, 야, 이 정지를 이렇게,
소리가 여기는 다 아궁이를 뜬답니다.
아, 지금도 구운 불 때세요.
네, 온도. 물론 저기 보일러도 되는데요.
네.
손님들 오면은 저희는 온도를 느끼라고
와, 여기는 진짜, 네, 여기는, 이게 지금 광고 하셔야 되겠는데요.
오리지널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저도 이런 걸 처음 봐요.
그죠. 여기는 이 층 다락인데요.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아, 여기요. 오.
방은 네 군데 있어요. 하나, 둘, 이쪽에. 그러니까 그리고 미음자 집이 안채와 바깥채가 나눠져 있고요.
네. 네.
지금 보시는 곳은 안채로 아녀자들이 사는 곳이었어요.
아.
그리고 이쪽 바깥은 바깥채로 이제 남자들하고 들어오시다.
아, 이렇게 니음자.
네.
그 남녀가 구분되어 있던 그 옛날.
네. 네. 지금은 저희 요 석가래 밑에 엘이디 보이시나요?
네.
밤에도 석가래가 보일 수 있게 엘이디 등을 싹 달았고요.
어.
밤에도 여러 가지 활동할 수 있습니다.
야, 전 아까부터 눈에 들어오는 게, 요 마루에 모기장 쳐놓은 거 봐요.
네. 이 모기장이 저희가 저 못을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주인이 여기에 딱 맞게 나무를 해서 끼워 넣었어요.
아, 네.
끼워 넣어서 만들었어요.
아.
이게 열, 열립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네, 아, 그럴까요?
네.
감사합니다. 밟아대라. 야,
아우, 저 정리를,
저 우연찮게 이게 지금 민박집이었거든요. 이게 민박집이 맞나 싶어요.
정리를 좀 해놓을 걸. <laughs>
아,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너무 좋아요.
저기 선풍기도.
옛날 선풍기 리미티드 저희 신랑이 찾아갖고 사온 거예요.
네. 이야, 저게
옛날 신일 선풍기. 아시죠?
옛날 신일 선풍이죠.
옛날 잘할 때.
미풍, 강풍 하던.
네, 네네. <laughs>
야, 진짜 멋스럽다. 여러분, 올해 여름 휴가는 예천으로 오세요. 여기 좀 이따가 아, 펜션 이름을 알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궁금한 게 여기 밤송이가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여기 밤송이는 왜 이렇게 밤송이 해놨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 고양이 역할 아닐까요?
네, 뱀이나 아니면은 쥐들 못 들어가라고, 동물들 못 들어가라고 선조들의 지혜죠.
아하. 아.
저기 보시면 구멍에도 다 들어있어요. 저기 구멍에도 들어있고요. 여기 구멍에도 보시면 밤송이, 이쪽에 보면 밤송이 들어있죠.
아. 그렇죠. 옛날엔 뱀도 저 막 기어를 타고 갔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고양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보시면
야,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요즘 시대에 지금 민박하고 계신 민박집이에요.
보리수 아세요?
보리수요.
네, 보리수가 여기서 잎을.
자, 여기 보면, 요거 민박집에 오면 <laughs> 이 보리수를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요 새콤함과 달콤함이 실제 딸기 두 배입니다. 자, 좀 늦게 오세요. 파란색이 있어서 이 며칠 있다가 또 빨개지니까.
아, 여기는 고택과 그 다음에 캠핑을 같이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애견 동반 가능합니다. 애견들하고 같이 와서 저기 텐트장에서 주무시면 됩니다. <laughs> 저 앞에 텐트가 더 예쁜데.
와,
<laughs>
세상에 이런 곳이 있었네요. 저쪽 앞마당에서 뒤안까지 맞바람이 쳐서 사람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여름 바람이 불고 있어요. 여기 어디라고요? 예천. 자, 여기 주소는요, 이렇게 나와 있고, 조금 전에 계속 보셨죠? 아주 친절하신 주인장 전화번호가 되겠습니다. 아, 오늘 저 너무 멋진 집 보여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캠핑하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옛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는 여기는 예천 금당실 마을입니다.